새우가 고래를 잡았다? 최근 쌍용차를 인수할 것으로 알려진 에디슨 모터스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마 평소 자동차에 관심이 많지 않았던 분이라면 에디슨 모터스라는 이름이 생소하실 텐데요. 쌍용차를 인수하겠다고 나선 이 중소기업이 도대체 뭘 하는 곳인지 어떤 곳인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에디슨 모터스가 갑자기 튀어나온 정체불명의 기업은 아닙니다. 에디슨 모터스는 지난 2015년 10월 한국 화이바의 차량 사업부를 인수해 설립됐는데요. 처음에는 철도 차량에 탑재되는 부품이나 CNG 저상버스 및 전기 저상버스의 부품을 공급하던 회사였습니다. 이후 2017년에 사명을 주식회사 TMG에서 현재의 에디슨 모터스로 변경하며 본격적인 전기차 회사로 발돋움했죠. 당시 에디슨 모터스는 테슬라를 추월하겠다, 전기 자동차 업계의 애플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당찬 중소기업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에디슨 모터스가 생산하고 있는 자동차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 에디슨 모터스가 생산한 전기버스들이 이미 서울, 부산, 부천, 수원 시내를 누비고 있기 때문이죠. 에디슨 모터스는 이미 버스 업계에서는 꽤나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에디슨 모터스는 11년 전 상업용 전기 저상버스를 세계 최초로 출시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시 전기버스 보급사업 계약 점유율 1위를 기록하기도 했죠. 전기버스 외에도 CNG버스나 전기 트럭까지 생산하고 있어 현재 5종의 차량을 생산하고 있죠. 에디슨 모터스를 이끌고 있는 강영권 회장은 TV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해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저희도 지난 EV 트렌드 코리아에서 직접 만나뵌 적이 있었는데요. 회사의 기술력을 설명하는 열정과 지식에 신선함을 느꼈었죠. 강영권 회장은 이력이 다소 특이합니다. 그는 KBS PD 출신으로 이후 SBS로 이직해 그것이 알고 싶다를 연출하기도 했었습니다. SBS를 퇴직하고 나서는 외주 제작사를 설립해 우리가 흔히 아는 호기심 천국, TV 특종 놀라운 세상 등의 프로그램을 납품했다고 합니다. 외주 제작사를 매각하고 나서는 폐기물 업체를 인수하면서 사업을 확장해 나갔는데요. 이후 이 폐기물 업체를 480억에 매각했다니 그의 사업 수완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네요. 한국 화이바라는 전기차 회사를 인수한 것은 2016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테슬라를 넘어서는 전기차를 만드는 것이 인생 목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회사 이름을 에디슨 모터스로 지은 것도 테슬라보다 유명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를 고민하다 에디슨을 떠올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에디슨 모터스는 2022년부터 전기 승용차를 비롯해 전기 SUV, 12m 전기 고상버스, 전기 공항버스, 2.5톤부터 30톤에 이르는 전기 트럭, 전기 청소차, 전기 트랙터 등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당장 내년부터 이렇게 많은 모델들을 내놓을 수 있을지가 의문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내놓을 전기차들에 대해 특허를 출원하는 등 실제 출시를 위해 노력 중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에디슨 모터스는 자신들이 앞으로 내놓을 승용 전기차 모델들이 테슬라 부럽지 않은 성능과 품질, 합리적인 가격을 갖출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기 세단인 스마트 S는 480kW 모터를 탑재해 제로백 2.5초 내의 성능을 발휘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고성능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해 주행거리는 800km를 넘을 것이라고 합니다. 테슬라의 모델 S를 뛰어넘는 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전기 SUV 모델인 스마트 X도 개발 중인데요. 테슬라의 모델 X만큼이나 강력하고 스마트한 기능을 갖추고도 보다 합리적인 7천만 원대의 가격으로 출시할 것이라고 합니다. 에디슨 모터스는 스마트 S와 스마트 X 모두 2022년 전기차 시장의 강력한 다크호스로 떠오르게 될 것이라 자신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그냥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는지 근거 있는 사실이었는지는 내년에 확인해 볼 수 있겠군요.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업계에서는 새우가 고래를 잡는 격이라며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 회사의 덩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인데요. 특히 자금 조달에 관한 우려가 많은 상황입니다. 매년 적자를 거듭하던 쌍용차가 현재 갚아야 할 채무는 약 7천억에서 1조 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를 인수하는 데 성공하더라도 최대 2년에서 3년 뒤에는 운영 자금을 추가로 조달해야 되는 상황에 놓일 확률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그럼에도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에 관심을 드러내는 것은 쌍용차가 보유한 생산 능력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했던 전기 자동차들을 개발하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것을 대량 생산할 인프라를 갖추기란 중소기업으로서는 쉽지 않은 일이죠. 실제로 강영권 회장은 쌍용차의 생산 능력과 에디슨 모터스의 기술을 결합하면 테슬라나 폭스바겐, GM 등과 경쟁할 수 있는 회사로 만들 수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과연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 자동차를 최종 인수하고 대한민국의 테슬라로 거듭날 수 있을지 다 함께 지켜봅시다.